요즘 중고등부 친구들이 이 예배에 중층에 참여합니다. 희진아, 이제 핸드폰 내려놓고 자, 중층에 있지만 예배는 잘 드려야 됩니다. 학교 선생님 수업하는 50분 수업 시간에 핸드폰 만지는 거 아니듯이 적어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한 시간은 핸드폰 보지 말고 하나님께 은혜 받는 일에 꼭 집중하십시오. 예, 은혜 많이 받도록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laughs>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주기도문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 받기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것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오늘 기도문도 그 예입니다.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로 끝이 나고요. 그러나 오늘 읽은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와 함께 이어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가 덧붙여져 있습니다. 이런 차이를 두고 신학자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원래의 기도문은 보다 간결하게 기록된 누가복음의 기도문, 즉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로 끝났다라고 보고요. 마태는 그 기도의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를 덧붙여 설명했다라고 일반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주기도문의 주된 기도문은, 오늘 구절의 주된 기도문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라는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여기에 시험이라는 말은 이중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 단어가 일반적으로 하나님께 적용될 때는 시험, 테스트라는 의미로 사용되고요. 이 똑같은 단어가 사탄에게 적용될 때는 유혹, temptation이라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늦둥이 이삭을 낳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푹 빠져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우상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정말 얼마나 경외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독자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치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명령을 두고 우리 한글 성경은 창세기 22장 1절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유혹하셨다라고 번역하지 않고 시험하셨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시험하셔도 절대 유혹하시는 분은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신학이 담겨 있는 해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시험하실 때 그 시험은 사람의 믿음을 확인하고 그 믿음이 자라도록 훈련하고 교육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실 땐 시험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야고보서 1장 13절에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에서 이 시험이라는 말은 엄밀히 따져서 유혹이라는 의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악에게 유혹을 받지 아니하시고 친히 또 아무도 유혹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시험하십니다. 다만 유혹하지 않으시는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유혹은 누가 합니까, 여러분? 유혹은 누가 합니까? 사탄이 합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광야에 나가서 사탄에게 시험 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사탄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닌 자신에게 복종하게 만들려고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을 유혹하였습니다. 마태복음 4장 1절 3절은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했다라고 번역하고 있지만 사실 엄밀히 따져서 예수님을 유혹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고 기도해라 라고 가르쳐 주신 것은 우리를 사탄이 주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 주옵소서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유혹, 사탄, 유혹 시험이 사탄으로부터 오기에 마태는 그 악의 근원인 사탄을 전제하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설명까지 덧붙인 것입니다. 사탄은 아담을 유혹했듯이 오늘 우리도 항상 유혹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힘만으로는 사탄의 유혹을 절대로 물리칠 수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하던 아담조차도 사탄의 유혹에 빠졌다면 하물며 우리는 더더욱 사탄의 밥이 되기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우리가 사탄의 유혹, 사탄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라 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나는 사탄의 시험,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을 자신이 있어, 아무리 공격해봐라 내가 넘어지는가, 혹 그런 자신감을 갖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지는 않는지요. 그 자신감은 자만이요, 교만이요, 스스로를 속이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오직 사탄의 유혹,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고 날마다 매 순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하나님, 오늘도 지금 이 순간도 우리가 사탄의 유혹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잊지 않으시는 옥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힘으로 어떤 사단의 유혹 시험도 다 이길 자신이 있으면 기도하지 마십시오. 괜찮습니다. 이길 수 있는데 무슨 기도가 필요합니까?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너무 쉽게 넘어지는 것 같아. 나는 너무 쉽게 사탄에게 깨어지는 것 같아. 혹 스스로를 그렇게 보신다면요, 꼭 기도하십시오. 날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악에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라고 늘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기도의 또 다른 특징은 우리가 앞서 몇 주 전에 살펴본 것처럼 나라가 임하옵시며, 즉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구하는 그 기도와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는 이 기도가 대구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는 항상 사탄의 통치와 반대되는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탄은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 통치하고, 그래서 죄를 지으면 사망이라는 품삯을 줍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를 지으면 반드시 사망이 뒤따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심판이기 이전에 사탄의 통치 방법입니다. 굳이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지 않으셔도 사탄은 죄를 짓는 자들에게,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사망, 멸망을 주는 것입니다. 절대 좋은 것 주지 않습니다. 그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자들은요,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둬도 사탄이 그들을 결국 죽이게 만듭니다. 멸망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통치는 의와 생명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인 우리를 사망에 이르는 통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바른 관계를 회복시켜서 아담의 타락과 함께 잃어버렸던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통치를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와 생명의 통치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사탄의 죄와 사망의 통치는 이 땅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든 거짓과 악함과 추함과 더러움은 궁극적으로 사탄으로부터 나옵니다. 이런 사탄의 통치가 계속되는 한 성도는 그 사탄의 유혹, 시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참됨과 선함과 아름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어서 속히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위해, 그리고 오늘 지금 여기에 구체적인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해서 우리가 사탄의 공격과 유혹으로부터 건짐받고 보호받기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내 삶에, 내 가정에, 내 일터에 하나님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선하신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기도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사단의 유혹 시험 앞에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느끼는 모든 순간마다 잊지 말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기도하심으로 합력하여 선이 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통치가 저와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일터 위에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이 기도는요, 영적 전쟁의 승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영적 전쟁의 언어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본문을 들라 하면 에베소서 6장일 것입니다. 그 중에 11절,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라. 우리의 씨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어둠의 세상을 지배하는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다. 하나같이 모두 영적 전쟁의 언어입니다. 이 11절, 12절까지만 읽으면 우리는 당장 여기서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뛰쳐나가서 악한 영들과 귀신들과 무슨 전쟁을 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6장이 말하고 있는 영적 전쟁은 13절에서 17절에 의하면 악의 영들, 즉 귀신들과의 직접적인 싸움이 아니라 귀신아 물러라 하고 막 귀신을 쫓아내는 축귀의 사역이라기보다는 사탄이 지배하는 모든 거짓과 악함과 추함과 더러움이 가득한 이 세상과 맞서서 싸우는 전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적 전쟁을 위해 전신갑주를 입으라라고 바울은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3절에서 17절 역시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첫째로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합니다. 어디에 다니면서 막 귀신을 쫓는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다면 또 축기의 사역도 행해야 되지요. 실제 귀신 들린 현상은 나타나니까 필요하다면 우리 옥토의 성도들 중에 그런 자들이 있다면 저라도 당장 달려가서 귀신을 쫓아내는 축기 사역을 해야겠지요. 그러나 여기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는 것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더 강하게 붙들라라는 의미입니다. 영적 전쟁의 시작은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을 붙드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의의 호심경, 의의 흉배, 가슴을 막는 그런 흉배를 입으라, 붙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께서 옳다라고 여기시는 것을 부지런히 실천하며 살아가라 라는 의미입니다. 셋째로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한 신을 신으라 라고 말합니다. 열심히 다니면서 평안의 복음을 선포하고 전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 그의 형벌 대속적 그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며, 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그것에 근거해서 이웃과도 평화를 누리는 이 평안의 복음을 선포하라라는 것입니다. 넷째로 믿음의 방패를 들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이 사탄의 불화살, 즉 사탄의 어떤 유혹, 어떤 시험도 막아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합니다. 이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의심하지 않는 그런 구원의 확신을 소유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너 그렇게 살면서 예수 믿는다고 말할 수 있니? 너 그렇게 행동하면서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어? 너 구원 못 받았어. 넌 구원 못 받을 거야. 수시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그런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이후로 완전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린 여전히 연약하잖아요. 여전히 넘어지는 곳에서 또 넘어지기 쉽고 반복된 죄악을 저지르기 쉽고, 그런 우리를 사탄은 집요하게 공격해 오는 거죠. 야, 너 그래가 목사라고 할 수 있니? 너 그래놓고 장로라고 할 수 있니? 그렇게 우리를 공격해 오기 시작하면 사실은요, 우리라고 왜 안 넘어지겠어요? 아, 그래, 진짜 나는 사람도 아니다, 이런 생각도 들면서 어느 순간 쭉 처져 버린 거죠. 영적으로 주저앉아 버리게 되는 거죠. 사탄이 그렇게 우리를 공격해 오는 것입니다. 수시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그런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우리는 바울처럼 믿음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로마서 8장 34절, 35절, 38절, 39절 우리 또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사탄이 오줍잖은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려고 하면 나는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 라고 이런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사탄에게 선포해야 됩니다. 따라하십시다. 까불지 마! 예. 예. 진짜 우리는 사탄에게 그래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 사탄 너 썩 물러가라. 까불지 마라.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여섯째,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가운데 약속의 말씀, 복음을 굳게 붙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가장 강력한 영적 전쟁의 언어로 기록된 에베소서 6장은 밖에 나가서 직접적으로 귀신들과 싸우고 그 귀신들을 쫓아내라라는 의미이기보다는 복음, 진리의 말씀에 굳건히 서서 구원의 확신 속에 진리를 실천하고 진리를 전하고 그렇게 의를 행하고 열심히 복음 전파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영적 전쟁의 삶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강력한 영적 전쟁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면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의를 행하라 라는 가르침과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는 바울의 선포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예수님의 기도와 동일한 의미가 됩니다. 그 둘은 하나님 나라 임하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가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뒤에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으려고 쫓아올 때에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다윗도 거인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 같이 읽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습니다 라는 이 선포와 고백이 바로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올려드리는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의 고백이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의 기도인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내 아니면 안 돼 라는 이런 영웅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우리는 자기 힘으로 선을 행하고 자기 힘으로 구원을 이루어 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로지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과 능력을 힘입어 우리는 사단의 유혹과 시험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로 인해 날마다 승리하기에 내 아니면 안 돼가 아니라 되어진 모든 일들을 두고 특별히 좋은 일일수록 주님이 하셨습니다를 선포해야 합니다. 디베랴 호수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새 그물을 내렸지만 물고기 한 마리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했을 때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그랬을 때 그 사랑하던 제자 요한이 뭐라고 외칩니까? 내 실력 받지가 아니라 주님이시라. 요한복음 21장 7절에 주님이시라, 주님이 하셨습니다를 외쳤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로 승리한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가 내 삶의, 가정의 일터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그 믿음으로 기쁜 일에도 주님이시라, 슬픈 일에도 주님이시라, 성공에도 주님이 하셨습니다, 실패에도 주님이 하셨습니다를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늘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옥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거짓, 악함, 추함, 더러움이 사탄의 유혹, 시험으로부터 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사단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지켜 주옵소서. 사탄의 죄와 사망의 통치에서 우리가 벗어나게 하옵소서. 참됨과 선함과 아름다움이라는 하나님의 의와 생명의 통치가 우리의 삶의, 가정의 일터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시라, 주님이 하셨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모든 시험으로부터, 모든 악으로부터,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런 믿음을 갖고 우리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내일부터 중고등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중고등부 중고등부 친구들 수련회를 통해서 큰 은혜 누리게 하시옵소서. 인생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의 신앙이 한 단계 더 성숙해지는 수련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위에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또 기도학교가 내일부터 3일 동안 있는데 기도학교에 참석하는 성도들도 이번 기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복된가를 깨닫고 우리 옥토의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시옵소서. 그렇게도 한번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서로의 승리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